할렐루야. 여러분, 2024년이 밝았습니다. 여러분, 올해 계획 세우셨습니까? 어떤 계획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십니까? 올해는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들 다 응답되어지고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. 특별히 우리 교회는 예배를 집중해서 가는 W의 해입니다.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매주, 매 시간, 매 순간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올 한 해 승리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승리하세요. 화이팅!